불후의 명곡이 이천이십오 년 신년 기획으로 심수봉 송가인 특집쇼를 준비했다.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은 오는 이월 삼일 서울 케이비에스 신관 공개홀에서 이천이십오 신년 기획 사탄 심수봉 송가인 특집 녹화를 진행한다. 불후의 명곡이 이번에 준비한 특집은 한국 가요계 레전드 디바 심수봉과 레전드 디바 계보를 이을 송가인이 출연한다. 이천이십오 년 신년 기획 마지막 편으로 시청자들을 위한 시청자들에게 전하는 신년 선물이다. 제작진이 심혈을 기울여 준비한 특집이다. 심수봉, 송가인은 불후의 명곡을 통해 두 사람의 가수 인생사, 만남, 최근 곡 작업까지 다양한 스토리를 전할 예정이다. 송가인은 이천이십삼 년 불후의 명곡이 육백 회 특집 아티스트 심수봉 편 육백 회 육백일 호의 A 출연, 최종 우승을 차지한 바 있다. 송가인은 방송 당시 심수봉을 향한 남다른 마음을 드러내 화제를 모으기도 했다. 이번 특집 녹화는 일 부, 이 부로 나뉘어 진행된다. 일 부에는 나태주, 안성훈, 두자매, 전유진, 황민호, 이수연이 출연한다. 이 부에는 송창식, 이찬원이 출연해 무대를 꾸민다. 심수봉, 송가인과 깊은 인연이 있는 가수들이 출동하는 만큼 다채로운 무대가 기대되고 있다. 또한 심수봉, 송가인 그리고 출연자들이 기존 토크 대기실이 아닌 무대에서 함께한다. 시청자들에게 색다른 토크쇼도 선사할 예정. 불후의 명곡 제작진은 이번 심수봉, 송가인 특집 이후에도 올해 시청자들을 위한 볼거리 가득한 특집을 기획 준비 중이다. 지난해 케이비에스 연예대상까지 삼 년 연속 시청자가 뽑은 최고의 프로그램상을 수상한 불후의 명곡이 선보일 특집이 기대되고 있다. 한편 불후의 명곡의 심수봉 송가인 특집은 오는 이월 중 총 이 주에 걸쳐 방송된다.